자, turret, turret. 이게 turret이에요. Turret인데 칠 번. 칠 번 turret이 어디 있나? 여기 있네요. 칠 번. 자, 칠 번을 어, 현재 그 사용하는 공구 위치에다가 옮겨 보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공구를 호출한다는 얘기죠. 반자동 모드에서 티 공칠공공, 티 공칠공공 이오비 insert 그리고 cycle start 하면 이 칠 번이 여기 밑으로 와요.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왔죠. 칠 번 왔네요. 그죠? 칠 번이 왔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칠 번에다가 공구를 장착을 하겠습니다. 공구는 씨엔엠지. 공구는 어떻게 장착해? 여기 공구 목록. Tool 관리 들어가서 일 번, 이 번, 삼 번 쭉 있는데요. 여기 외경 황삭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얘를 더블 클릭을 해서 속성에 들어가 보시면 현재 구십, 어? 구십 도짜리? 우리가 사용하는 구십 도짜리 아닌데 칠십오 도로 하겠습니다. 칠십오 도. 칠십오 도짜리. 원래 팔십 도짜리인데 팔십 도는 없나, 없나 봐요. 그러니까 일단 칠십오 도로 해서 있는 거 그냥 쓰겠습니다. 칠십오 도짜리를 장착하겠다. 나머지는 tool 길이는 백육십, 뭐 나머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놔두세요. Insert 길이는 십이, 어, insert 두께는 삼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어, 씨엔엠지 십이 공사 공팔 이렇게 우리가 쓰는 게 그거거든요. 그래서 십이는 맞고 두께는 삼인데 별로 중요하진 않으니까 냅두고, 어, 뭐 이대로 그냥 하죠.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얘가 바뀌었거든요. 일 번 공구 목록이 바뀌었는데 이것을 turret 칠 번, 칠 번 turret이 이거예요. Turret에다가 장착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얘를 선택하고 여기 turret 추가를 누른 다음에 turret 추가를 누른 다음에 칠 번 station을 선택합니다. Tool station 칠 번 선택 하시면 확인 눌러보시면 이렇게 이게 공구가 칠 번에, 칠 번 현재 호출된 공구가 칠 번이니까 현재 나와 있는 이 공구가 칠 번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예요.